오늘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까? 정화교회 이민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또 갈 길을 모를 때 갈 길을 찾아가는 그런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27번째 날인데요. 예레미야 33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33장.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의 온갖 허물과 우리의 모든 죄악이 우리를 짓눌러서 우리가 그 속에서 기진하여 죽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살 수 있겠는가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여기에서 처음으로 지금의 처지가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자신들의 허물과 죄악의 결과임을 자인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그들은요, 고통스러운 상황의 책임을 하나님과 조상을 탓하기도 했거든요.
자기들의 허물과 죄를 직시하고 그것에서 돌이키려고 하자 하나님께서는 지체 없이 그들에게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한다. 하나님은 맹세까지 하시면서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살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 살 길은 하나님의 성품을 올바로 인식하는 데서 시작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자비가 가득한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악인을 처벌하기보다는 그가 죄악을 인정하고 악습에서 돌이켜 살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왜 죽으려고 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죽을 길인 줄을 알면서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악의 길에서 떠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단호히 떠나야 할 때 돌이켜 떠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의인이라고 해도 죄를 짓는 날에는 과거의 의가 그를 구원하지 못하고 악인이라고 해도 자기의 죄악에서 떠나 돌이키는 날에는 과거의 악이 그를 넘어뜨리지 못한다고 하여라. 그러므로 의인도 범죄하는 날에는 과거에 의로웠다는 것 때문에 살 수는 없다. 하나님을 탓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기보다 우리 자신의 죄악을 인정해야 한다고 주님은 말씀하시죠. 과거에 이러한 또 저러한 의를 행했다는 사실이 지금의 우리를 구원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는 우리의 죄악에서 돌이켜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의롭지 못합니다. 죄악으로 가득 찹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야 우리는 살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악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 돌아섭니다. 받아주시고 의롭다 여겨주시고 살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속에서 살아가고자 작정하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살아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성품에 의지해서 우리가 의로운 길로 바로 돌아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